유쾌 명쾌 성경대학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사십삼 과로서 교회 정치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이 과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대표적인 정치 체제를 세 가지로 말씀을 드렸어요. 첫째는 감독 정치, 그리고 두 번째는 장로 정치, 그리고 세 번째는 회중 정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정치 체제들은 나름대로의 그 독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것이 옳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가장 성경에 근접한 정치 제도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면서 가장 성경에 근접한 정치 제도가 장로 정치 제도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첫째로 장로 정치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거죠. 장로 정치란 무엇인가? 오늘날 장로교가 채택한 장로 정치 제도로서 지교회 교인들이 장로를 선택해서 당회를 조직하고 당회 중심으로 교회를 운영하고 치리하고 당회의 상급 기관으로서 노회가 있고 총회 등을 두어서 삼심제도 정치 조직을 하는 정치가 바로 장로 정치입니다. 그래서 장로 정치는 먼저 성도가 장로를 선택을 하고 이 장로들로 통해서 당회를 구성합니다. 그리고 이 당회에서 모든 교회에 수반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어, 운영해 나가는 거지요. 그래서 이 상위 기관으로서는 노회가 있고 노회의 상위 기관으로서는 총회가 있다. 이걸 삼심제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성경에서의 장로 정치를 우리가 볼 것 같으면 구약에서의 장로 정치를 먼저 보겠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부르셔서 백성에게 보내실 때에 이스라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말하라고 지시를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육 절입니다. 그 후로 계속해서 모세는 하나님께 지시받은 것을 장로들에게 전했습니다. 이것은 장로들이 백성들을 실질적으로 직접 다스렸다고 하는 그런 증거인 거죠. 사실 보게 되면 모세가 하루 종일 백성들과 함께 재판을 하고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제 이드로가 십부장과 백부장과 천부장을 세워서 그들을 다스리게 하라라고 하는 것처럼 이제 장로들을 세워서 모세는 그 장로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그들이 직접적으로 백성을 다스리도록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구약의 모세와 그리고 장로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신약에서의 장로 정치 제도는 뭐냐? 신약에서는 신약에서는 사도들이 교회를 세우고 가르치던 그런 신약 교회에 얼마 있지 않아서 장로라는 직책이 그렇게 생겨났습니다. 신약에서 사도들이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후에 장로를 세웠다. 그리고 이들로 통해서 성도들을 다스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것이지요. 처음에는 전통적 유대 사이에서의 개념과 같은 의미에서 교회 안에 장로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얼마 있지 않아서 이 장로는 교회 안에 중요한 일을 수행하는 직책으로 바뀌었습니다. 결국에는 이런 임무를 수행하려고 장로를 세워서 신약 교회에서는 교회를 다스리고 성도들을 다스려 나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세 번째로 장로회의 조직, 정치의 조직은 뭐냐?
장로회 <clears throat> 정치 조직을 한번 보게 되면 장로 정치 제도는 천육백사십삼 년, 천육백사십삼 년부터 천육백사십팔 년까지 육 년 동안 영국 런던 웨스트민스터 교회당에서 백오십일 명, 백오십일 명, 목사가 백이십일 명, 목사, 그리고 하원 의원으로서 이십 명, 그리고 귀족, 귀족, 어, 십 명, 십 명이 참여해서 장로교회의 교회 신조와 정치제도를 결성을 했습니다. 세계적으로 그 원리를 채택하고 사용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교회의 이 세 가지 조직 원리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당회가 있습니다. 당회. 장로 정치 중심 기관은 당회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성공과 실패는 당회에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 당회가 그거만큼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러므로 당회가 권위가 있어야 하고 교인들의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치리권을 행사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당회는 당회장이 되는 목사와 장로로 조직을 합니다. 그래서 목사는 당회장이 되고 재직회장이 되고 공동의회장이 되는 거죠. 그 까닭은 목사는 하나님의 사자로서 교회의 삼직을 수종들게 되었고 장로는 교인을 대표하여 선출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당회장은 재직, 당회장이, 당회에서 목사는, 담임 목사는 당회장이 되고 재직회장이 되고 그리고 공동의회장이 되는 거예요.
이 삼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목사의 세 가지 직임은 어떤 것이냐라고 하는 거죠. 첫째로 목사의 직분은 제사장 직분이다. 이는 성례인 세례와 성찬으로, 다시 말하면 예배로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지요. 두 번째는 선지자의 역할이 있습니다. 선지자. 이는 설교로서 말씀의 선포를 대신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일깨워 주는 일을 하기 때문에 선지자의 직분을 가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왕의 직분을 가지고 있지요. 왕의 직분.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으로서 국가나 교회의 머리입니다. 그러므로 목사는 교회의 대표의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왕의 역할을 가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당회는 모두 목사가 장이 되고 그리고 제직회 공동의회 장이 되게 됩니다. 이유는 이것 때문에 그러는 거죠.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제직회가 있어요. 제직회. 제직회는 뭐냐? 이는 목사와 장로, 집사와 권사, 그리고 전도사 등으로 조직하는 회입니다. 초대교회 일곱 집사 선택의 목적과 정신을 실천하기 위해서 조직된 것이 바로 제직회인 것이지요. 그러므로 제직회는 당회의 방침과 지시를 실행하는 기관이 바로 제직회다. 실행하는 기관이에요. 여기는 계획하는, 당회는 계획을 하는 그런 기관입니다. 그러면 제직회는 실행하는 기관이죠. 거기에 목사도 포함, 장로, 집사, 권사, 전도사, 전임, 전도사 등으로 조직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공동의회가 있지요. 공동의회. 공동의회는 세례교인의 회원입니다. 세례교인.
세례교인, 세례를 받은 사람은 모두가 다 회원입니다. 그래서 세례교인이 회원이 돼서 교회의 예산, 결산, 목사의 청빙, 장로를 세우고 집사를 세우고 권사를 세우고 이 모든 일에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투표할 수가 있는 겁니다. 기타 교인들의 어떤 중대 사건을 결의하는 기관이 바로 공동의회자. 여기는 결의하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당회에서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공동의회에서 결의를 하게 되면 제직회는 실행을 하는 그런 세 가지 제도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오늘 어, 교회 정치 두 번째 시간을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 장로를 세우고 장리 정치 제도를 만드신 것은 교회를 잘 다스리기 위해서다라고 하는 거죠. 어떤 사람에게 권위를 주어서 그 권위를 가지고 다스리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협력하면서 그 모든 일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당회의 권위를 부어준 겁니다. 그래서 당회가 권위가 서 있을 때 교회의 질서를 잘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거지요. 그래서 당회를 제대로 권위를 인정해주고 그리고 인정하는 그런 사람들이 될 때 교회는 평안하게 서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오늘 장로정치 세 번째, 두 번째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